학부모를 부탁해.
부탁해.
안녕하세요. 학부모로서 열심히 달리는 열정맘입니다.
안녕하세요. 17년차 초등교사 장쌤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앞으로도 쭉 잘 될 예정 역사교사 예정쌤입니다.
지난 편에서는 학부모의 담당 교사분들을 위한 영상을 함께 봤는데요. 이번에는 이제 선생님들, 학부모의 관계를 좀 어려워하신 선생님들을 위해서 좀 영상을 준비했는데, 갑자기 선생님한테 학부모님이 연락이 왔다. 그러면 딱 연락을 보고 긍정적인 생각이 든다 하시면 O, 부정적인 생각이 든다 하면 X. 시작하자마자 문제 한번 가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네.
오, 지금 서로 다른 대답이 나오셨는데 우리 그럼 예정쌤부터 해볼까요?
네, 저는 되게 고민할 것도 없이 X를 좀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교사로서 지금 5년 정도의 시간을 좀 보냈다고 하지만 학부모님께 갑자기 연락이 오게 되면 덜컥 겁이 좀 나게 돼요. 사실은 이제 제가 본캐가 그래도 조금 이제 활발하고 좀 외향적인 그런 성향도 있는데 학부모님께서 이제 툭 하고 연락을 주시게 되면 나 뭐 잘못한 거 있나? <laughs> 괜히 이런 생각도 들고 왜 찾으시지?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X를 좀 들게 됐습니다.
아, 네. 이게 제가 어디서 들은 바에 의하면 잔망스러운 캐릭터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laughs> 네, 잔망이 안 나오시나 봐요.
예, 좀 어렵더라고요.
네. 아, 네. 그럼 우리 장쌤은 O라고 하셨거든요.
네.
그래도 아무래도 대부분 아이들의 몸이 좋지 않거나 뭔가 급한 사정 때문에 피치 못하게 연락하는 거 아닐까요? 근데 그걸 부정으로 느끼는 건 좀 그런데요.
아, 그래요?
아,
어떻게 받으시겠어요, 예정쌤?
이제 이제 구체적인 목적이 있으면 <laughs> 좀 이제 괜찮은데 만약에 이제 딱 어머님이나 아버님께서 그냥 누구누구 학부모님입니다.
네. <laughs>
잠깐 연락 부탁드립니다. 라든지 아니면은 갑작스럽게 방문 상담을 요청을 하신다든지 이렇게 되면은 내가 뭘 준비해야 되지? 이런 생각부터 들다 보니까 그런 겁이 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여러 가지 궁금한 게 있는데 혹시나 연락드리면 이게 방해가 되진 않을까, 제가 실수하지 않을까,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생각하긴 하거든요.
맞아요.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신중하게 생각하는 편이고, 선생님들 중에는 이제 개인 번호 조금 꺼려하시는 분들도 있긴 있으니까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심스럽긴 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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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생각해보니까 친구 사이처럼 편한 사이도 아닌데 이제 용건이나 이런 것들을 보내실 때조차도 굉장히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말씀 들어보니까 다시 한번 하게 됩니다.
아, 네, 예정쌤이 이제 앞으로도 좀 그런 문자 보면 덜컥 겁을 안 나셨으면 <laughs>
음,
네, 최대한 조금 겁을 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겠네요. 네.
네.
제 생각에는 좀 이렇게 오해나 두려움이 생기는 이유가 소통을 이제 정기적으로 하지 않고 저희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언제 해야 하는지에 대한 게 조금 명확하지 않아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제가 학부모님들이 좀 불편할 수밖에 없었던 경험이 좀 있어요. 이게 뭐였냐면 제가 학부모 상주실이 바로 옆에 있는 교실에서 수업을 진행한 적이 있는데 그때 이제 얼핏 막 그림자 같은 게 막 보여요.
네. 음,
이렇게 수업을 막 진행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자세하게 조금 이제 창문을 딱 돌아보니까 학부모님들께서 이렇게 지나다니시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수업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수업 때 바깥에 누군가 돌아다니는 그 느낌만 받아도 사실 집중이 좀 흐트러지기 마련인데 꼭 마치 제가 수업을 진행하는 걸 보고 계시는 그런 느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학부모님들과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선뜻 하기가 조금 어려워지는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음. 수업하다 보면 복도에 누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인기척으로 느껴져서 좀 불편할 때가 있어요, 사실은.
그러게요. 근데 제가 또 학부모 입장에서 또 얘기를 하자면 <laughs> 예정쌤처럼 이렇게 잘생긴 남자 선생님이 <laughs> 수업을 하시고 목소리도 이렇게 좋은데 눈길이 안 가는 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제가 생각할 때 좀 오해하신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감사해요. <laughs> 이것도 칭찬은 칭찬으로 받아야지.
<laughs> 네. 네. 당연히 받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수업 참관인 아닐 때 이렇게 선생님들 수업하시는 거 자꾸 왔다 갔다 하면 신경을 쓰이실 것 같긴 해요.
그렇죠.
네.
저도 사실 처음에는 이게 의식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봤던 것 같기는 해요. 이제 고의로 그러셨다기보다는 학부모님께서 이제 지나가시다가
네.
음,
한번 이렇게 슬쩍 보셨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학부모 입장에서는 이게 어느 정도까지 해야 괜찮을지 또 교권 침해라든지 이런 부분을 생각 안 할 수 없어서 조심스러운 입장도 있거든요.
음,
네.
맞아요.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학부모님이 시간 되실 때 연락 부탁드립니다라고 이렇게 문자 왔는데 이래저래 하다가 깜빡 연락 못 드린 경우도 사실은 있거든요.
음,
네. 그런 경우는 저 같아도 엄마도 근데 그럴 수 있어요. 내가 문자를 보내줬나? <laughs> 네, 굉장히 바쁜 중에 연락을 못 주고받을 수 있죠.
네, 네, 네.
네.
학부모님들이 모르는 저희 교사들의 세계 사실은 수업하랴, 업무하랴, 아이들 상담하랴 진짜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면은 정말 그 연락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근데 전화를 나중에 생각했을 때, 전화를 얼마나 기다렸을까.
음,
아, 죄송해서 몸둘 바를 모르죠. 또 얼마나 또 오해하고 계실까. 일부러 그런 거 아닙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laughs> 대신해서 사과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이 부분도 아까 얘기했듯이 좀 신뢰, 서로를 좀 연결하는 소통의 창구인 것 같아요.
음.
그 문제는. 네.
맞아요. 교사와 학부모님들과의 평소의 원활한 소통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저희 학부모들이 이제 학교에서의 의사결정에 좀 도움을 준 사례가 있다고 아까 예정쌤이 잠깐 언급을 미리 만났을 때 해주셨는데 어떤 일이 있으셨어요?
네, 저희 학교의 사례가 있어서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공간 혁신 프로젝트라고 해서 이제 학교에 남아있는 공간이나 내지는 낙후된 시설, 그다음에 이제 학생들이나 이제 학부모님들, 교사가 이제 생각했었을 때 새롭게 한번 좀 공간을 바꿔보자라고 하는 식의 장기적인 프로젝트를 예산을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공간을 새롭게 구성한다고요?
그렇죠. <laughs> 공간을 새롭게 이제 구성을 하는 건데 이게 단순하게 공간을 바꾼다라고 하는 개념보다는 이제 교육 공동체의 3주체인 학생과 교사, 그다음에 이제 학부모들이 각각 TF팀을 이제 구성을 하고요.
<laughs> 네.
그 TF팀에서 이야기해서 이 공간을 이런 의미로 내지는 이런 의도로 한번 좀 바꿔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거를 주기적으로 회의를 진행을 해요. 이 회의를 진행한 결과를 통해서 이제 실제로 이제 공사에 돌입을 하게 되고, 제가 기억하기로는 아마 내년 초쯤이면 이제 공사가 완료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렇게 이제 학생과 이제 교사, 그다음에 이제 학부모 TF팀이 같이 의견을 내서 만들어진 공간이 이제 민주적인 의사결정을 통해서 새롭게 이제 태어날 그 날을 좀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오.
학부모 TF팀이 구성된다는 점이 굉장히 새롭네요.
네.
네, 이제 학부모 TF팀 같은 경우에 이제 저희가 굉장히 좀 많이 놀랬던 게 학부모님들께서 이제 학교의 의사결정 과정이나 이런 것들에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신다는 점이 일단 굉장히 놀랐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학생과 이제 교사 TF팀이 선정을 해서 이제 이 공간을 좀 바꿔봤으면 좋겠다라고 했었던 공간 이외의 공간, 다른 공간이 있었어요. 1층 로비에 해당되는 공간인데 그 공간이 이제 학생들이 뭐 셔틀버스를 타고 통학을 하거나 내지는 자율학습을 하고 이제 휴식을 취하는 공간으로 좀 새롭게 탈바꿈되면 좋겠다라고 하는 의견을 주신 적이 있어서 원래 이제 저희가 막 설계 단계에서 논의되고 있는 과정을 이제 이 공간을 새로 또 추가를 하게 되는 그런 역할까지 이렇게 해주게 되시면서 이제 학부모 TF팀의 역할이 굉장히 조금 아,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굉장히 컸구나. 그리고 저희가 미처 보지 못했었던 그런 공간들을 이렇게 살펴봐 주셨구나 라는 생각을 좀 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되었었습니다.
아니, 아까랑 눈빛이 확 바뀌신 게 이런 건 좋으신가 봐요.
그죠.
<laughs> 학부모랑 이런 쪽으로 소통이 좋아하시는 예정쌤이었는데 아주 굉장히 학부모의 의견이 적극적으로 반영이 돼서 학교에 또 학생들에게 좀 도움이 된 좋은 사례인 것 같고, 또 그 셔틀버스 타는 곳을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보셨을 때 이제 등하굣길을 많이 보시니까 아무래도 눈길이 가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데 학부모님들이 학교에 참여를 하게 되면 선생님들은 어떤 좋은 점이 있을까요?
어떤 좋은 점보다는 교육에 어떻게 좋을까로 바꿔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교육과정 측면에서도 보면은 학교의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훌륭한 교육 인적 자원으로서 학부모님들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요.
자원봉사나 뭐 이런 것도 말씀하시는 거죠?
단순히 자원봉사뿐만 아니라 창의적 체험활동이나 수업 같은 교육 현장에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하시는 학부모님들과 함께 교육 내용을 짤 수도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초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우리 동네에 대한 내용들을 좀 아이들이 3학년 때부터 쭉 배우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그때 학부모님들 함께 하시면 좀 풍성하게 이야기를 좀 끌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네, 교사들이 그 동네 살지 않기 때문에 사실은 그 마을의 이야기를 잘 아는 분들이 학부모님들과 아이들 아닐까 싶어요.
그렇죠. 아, 네, 그렇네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학부모님들이 정말 참여하시고 나면 그런 점에서 뿌듯함을 느끼실 것 같아요.
이제 중등학교에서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중학교하고 고등학교에서도 이제 학부모님들께서 참여를 해주시면 교육 그 자체에 좀 많이 도움이 될 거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이제 아무래도 중학교하고 고등학교에 계신 선생님들은 이제 교과, 그다음에 이제 과목의 어떤 전문성이라고 하는 게 좀 정해져 있다 보니까 학부모님들께서 수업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참여하시는 게 어려울 수는 있으나, but however, <laughs> 이제 창의적 체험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봉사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아이들이 진로를 이제 탐색하는 과정에서는 학부모님들께서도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문은 열려는 있거든요.
네, 있으나, 네. <laughs>
그 부분들에 대해서도 한번 찾아보려는 노력을 기울이게 되면은 훨씬 더 많은 시너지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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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개인적으로 이제 그런 점에서 약간 좀 생각나는 이제 학부모님이 또 계시네요.
아, 네.
이제 네.
아까 소통 굉장히 어렵다고 계속 얘기하셨었는데 <laughs> 소통을 해서 좀 도움을 주신 학부모님이 계신가 봐요.
그러니까요.
어떤 거였어요?
네, 제가 또 그렇게 소통을 하고 있었네요.
네.
<laughs>
함민복 시인의 꽃이라는 시구 중 모든 경계에는 꽃이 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교사와 학부모가 교육 공동체를 구성하면서 서로의 경계와 울타리만 강조하는 게 아니라 서로 입장을 들여다보고 소통하려는 노력을 기울인다면 학부모의 학교 참여에 대한 교사의 인식 개선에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마무리 멘트 장쌤 너무 잘 읽어주셨네요. <laughs> 아니, 오늘 이렇게 말을 나누면서 좀 소감을 듣고 싶어요. 우리 장쌤은 계속 MC로 수고해 주셨고, 우리 오늘 예정쌤, 앞으로 잘 될 예정쌤 어떠셨는지 좀 들어보고 싶은데 예정쌤 어떠셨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학부모님들을 대할 때 제가 평소에 갖고 있었던 오해나 이런 것들을 소통이라고 하는 창구를 통해서 제가 또 적극적으로 나서서 한번 좀 여쭤보기도 하고 이렇게 자리를 마련하는 등의 노력을 통해서 이제 교육의 발전을 위해서 무엇보다 이제 학부모님과 그다음에 저에게도 굉장히 소중한 아이들의 성장을 위해서 학부모님과 또 같이 원팀을 이루어서 열심히 한번 조금 앞으로도 쭉 잘 되려고 합니다. <laughs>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장쌤은.
감사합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정말 친구 같은 우리 학부모님들, 그리고 함께 우리 열심히 일을 해주고 같이 협력해주는 우리 동료들, 정말 우리 모두 원팀이라는 거 정말 저도 확인했고요. 또 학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또 많이 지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는 것 때문에 아이들이 더 교육이 행복하고 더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다는 거, 이것 확신합니다.
네. 저 또한 학부모로서 이렇게 함께하면서 많은 이야기들을 고민하고 나눌 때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아이들을 정말 생각하는 마음이 같았음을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행복한 경험이었습니다. 오늘 이 자리 마치면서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학부모를 부탁해!
부탁해. 앞으로 잘 될 거예요.
화이팅! 화이팅! 잘 될 예정!
화이팅!
잘 될 예정!
할 수 있다!
<laughs> 화이팅!
아이, 좋다. <laughs>
제가 그 힘든 사계절 행복학교 할 때 우리 반 어머님들 저한테 같이 함께 힘이 돼주셨어요. 봄에 같이 화전 붙이고, 여름에 같이 단오행사하고, 가을에 같이 송편 만들고, 겨울에 함께 팥죽 만들어 주셨습니다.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선물 주셨어요. 저는 언제나 믿고 의지하고 함께 나갈 분들 바로 우리 학부모님들이라고 생각합니다.